식사 후 이 행동 절대 안 돼요. 많은 사람들이 식사 후 하는 잘못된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하기 쉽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자주 하는 식사 후 행동 중에서 건강에 좋지 않은 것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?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일. 바로 눕기. 식사 후 바로 눕는 것은 소화에 큰 방해가 될 수 있어요. 눕게 되면 위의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답니다. 식사 후에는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이. 격렬한 운동. 운동을 하면 혈액이 근육으로 집중되기 때문에 소화기관으로 가는 혈액이 줄어들게 되죠. 이로 인해 소화가 원활하지 않게 되고 복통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운동은 식사 후 한두 시간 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삼. 샤워하기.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혈액이 피부로 몰리게 되어 소화기관으로 가는 혈액이 줄어들게 됩니다. 이로 인해 소화가 방해받을 수 있으니 식사 후에는 샤워를 잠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. 사. 과일 섭취. 과일은 소화가 빠른 음식이기 때문에 식사 후에 먹으면 위에서 다른 음식과 함께 소화되면서 가스가 차거나 복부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과일은 식사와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. 커피 마시기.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식사 후에는 물이나 허브차 같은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